자, 이제 탐정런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탐정런. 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나 진짜 쫄렸어. 나 저번 영상을 딸기맛 Cookie, 어? 그 범인으로 거의 몰아서 올렸거든. 딸기가 유력하긴 했어요. 그쵸? 제가 세 가지 이유도 전 영상에서 설명했죠. 자, 한번 봅시다, 스토리. 흠, 알았어. 대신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고마워. 나도 뭔가 돕고 싶은데? 그럼 먼저 창고에 들어가서 그림을 놓을 공간을 정리해줄래? 수상한 Cookie 원이 그 생일 케이크 맛 쿠키죠. 응, 알았어. 나 이러고 끝나? 그래서 이제 뭐, 어? 뭐야, 스토리가 뭔가 이상한데? 뭐 나도 뭔가 돕고 싶은데? 어, 너 그거 해. 창고 가서 그거 해. 응, 알았어 하고 그냥 끝나는 거야? 저래서 이제 범죄자 된 거야? <laughs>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 여러분들. 어? 범죄자 친구를 사귀니까 자기도 모르게 범죄를 저지른 거잖아. 어? 자, 여러분 다들 모이셨나요? 드디어 모든 실마리가 풀렸어요. 사건의 전말을 이뤘습니다. 사건 당일 밤. 레몬맛 Cookie 도와줘서 고마워. 그럼 주변 바닥만 닦으면 준비는 다 끝난 것 같아. 그럼 이것만 하고 난 가볼게. 휘핑크림맛 Cookie, 음유시인맛 Cookie 리허설하느라 고생했어. 내일은 정말 완벽한 파티가 될 거야. 응? 여보세요? 파티 준비는 잘 되고 있지? 근데 무슨 일이야? 얜 뭐야? 물음표는 또 다른 앤가? 뭐 시즌 투 때 나올라나? 약간 이 부 때 나오는 그런 애라나? 흑막인가? 뭐지? 뭐라고? 왜? 지금 당장? 아무튼 알았어. 뭐죠? 흑막인가? 이 사건에? 생일 케이크 맛 Cookie 무슨 일 있었어? 안색이 안 좋아 보여. 난 괜찮아. 잠시 혼자 생각할 일이 있어서. 이래도 되는 걸까? 하지만 내가 하지 않으면 그 쿠키가 모두가 행복한 파티를 만들고 싶은 걸 어쩔 수 없지. 레몬맛 Cookie, 이 그림을 옮기는 걸 도와줄래? 아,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스토리가 진행되네. 뭐? 모든 준비가 끝났다 하지 않았어? 갑자기 옮겨야 할 일이 생겼는데 나 혼자 옮기기에는 너무 무거워서. 음, 알겠어. 어디로 옮기면 돼? 생일 케이크 맛 쿠키는 우리가 돌아간 줄 알았겠지? 하지만 예술은 영감받는 순간 시작해야 되는 걸. 이런 멋진 파티에서 춤을 출 수 있다니 기뻐. 우리 공연은 이번 그림 테마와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저기 레몬맛 쿠키랑 생일 케이크 맛 쿠키가 지나가네? 둘 다 뭘 들고 가는 거야? 그림이네? 아직 일이 덜 끝난 거야? 너희들 아직 있었구나. 야, 쟤네는 리허설 준비한다고 공범이 된 거야? <laughs> 리허설 준비하다가 저 그림 어, 옮기는 걸 봐가지고 얘가 이제 범죄의 길로 이제 어, 끌어들인 거야? 너희들 아직 있었구나. 정원 창고에 잠깐 보관해 둘 거야. 완벽한 오프닝 파티를 위해 꼭 필요한 일이거든. 무거워 보이는데 도와줄까? 이래서 공범자가 된 거야, 얘네도? <laughs> 아니, 야, 이거는 어? 일 도와주려다가 범죄자 된 거잖아. 고마워. 그러면 그림 옮기는 걸 도와주면 될까? 응. 휘핑크림맛 쿠키는 이쪽을 끝을 잡아줘. 버터와는 아주 민감한 작품이라 조심해야 돼. 어, 이것도 대사에 나왔었던 거잖아. 음유시인맛 쿠키는 바깥에 돌아다니는 쿠키가 있는지 확인해줘. 다른 쿠키들은 파티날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거든.
그림 커서 묵직하네. 저기가 창고야? 맞아, 조금만 더 가면 돼. 잠깐만, 저기 풀숲에 누군가 있는데? 누구야? 얘 왜 울고 있어 얘는? 나야, 딸기맛 Cookie. 정말 놀랐다면 미안해. 허브맛 쿠키를 따라 정원 구경 왔다가 길을 잃었어. 그럼 우리랑 같이 갈래? 우리도 창고만 들렀다가 박물관에 나갈 거거든? 야 이거, 야 잠깐만, 이거 뭐야? 범인이라고 하기도 애매한데 얘네? 그냥 쟤네는 몰랐던 거잖아. 그냥 지 옮기는 걸 도와줬을 뿐인데 범인이 된 거네? 어? 하지만 딸기맛 쿠키가 따라오는 건 내 계획과 다른데. 그래도 될까? 밤이니 춥고 무서워. 음, 알겠어. 대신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고마워. 나도 뭔가 돕고 싶은데? 그럼 먼저 창고에 들어가서 그림 놓을 공간을 정리해줄래? 응, 알았어. 너무 어두워. 뭔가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으아, 거기 누구 있어? 뭐야, 너도 보물 놀러 왔냐? 아, 얘도 있었지 참. 딸기맛 Cookie 괜찮아? 뭐야, 너희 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설마 다들 보물을 노리고 온 거야? 우린 그림을 두러 왔을 뿐이야. 그런 거야? 재미없게 박물관에나 들러가야겠다. 어, 그런데 너희들이 가, 들고 있는 건 뭐야? 여기까지 고소한 향기가 풍기는데? 혹시 박물관의 보물 아니야? 너희끼리만 가져가려고 했던 거지? 다 내놔! 그럴 리가 없잖아. 이 박물관의 그림이면 꽤 돈이 되겠군. 내 거야, 킬킬. 칠리맛 Cookie, 만약 이 그림을 훔쳐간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laughs> 이 그림은 너무 무거워서 혼자 옮길 수도 없고 버터로 만든 거라 조금만 잘못 만지면 엉망이 될걸? 표정이 엄청 험악하네. 쳇, 그런 거라면 됐어. 난 귀찮은 짓은 안 해. 잠깐, 너 이 창고 <laughs> 다 둘러본 거지? 야 잠깐만, 이거 뭐, 야 너도 이 창고 다 둘러봤지? 합류해. 너 내 동료가 되어라. 당연하지. 이 안에 잡동사니밖에 없는 거야? 아주 잘 확인했다고. 그럼 널 못 봤다고 해줄 테니 <laughs> 그림을 숨길 만한 곳을 알려줘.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내 보물 훔치기도 바빠. 도와주지 않으면 지금 경찰에 신고한다. 윽, 이 쿠키랑 안 맞아. 저기 창문 보이지? 거기가 텅 비었어. 고마워 칠리맛. 웃으니까 <laughs> 왠지 더 불안해. 됐지? 그럼 난 간다. 야, 얘는 이렇게 해서 범인이 된 거야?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어? 그 드디어 그림을 무사히 가져다 놨어. 이제 헤어지면 될 것 같아. 다들 내일 봐. 오프닝 파티가 기대돼. 이것이 사건의 전말입니다. 이번에도 완벽하게 추리에 성공했어요. 생일 케이크 맛 Cookie, 왜 그림을 옮긴 겁니까? 당신은 누구보다 이 파티를 완벽하게 만들고 싶었을 텐데요. 그래서 그림을 옮기려고 했던 거야. 모두가 행복한 파티를 만들고 싶었거든. 당신에게 그림을 옮기라고 전화를 건 쿠키는 누구입니까? 그건 궤도? 일이 이렇게 되는데 그림을 다시 찾는 게 무슨 소용이야. 얘가 전화했나? 얘 아니면 막 궤도 느낌인데? 다 망했어. 차라리 전시회를 미루는 게. 자, 이래서 도둑질도 안 해본 쿠키들이랑 해야 된다니까. 아니, 도둑질도 해본 쿠키들이랑 해야 된다니까. 다들 시끄러운 사이에 내가 가서 그림을 가져가야지. 아, 칠리맛 쿠키가 뛰어가고 있어요. 다들 쫓아가서 잡아요. 칠리맛 쿠키가 창고로 들어갔어요. 거기서요! 이런 더러운 창고에 내 그림을 뒀다니. 내가 알려준 곳에 잘 놓여있구만. 호두맛 Cookie 걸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렴. 지금 바로 불을 켜야겠다. 엥? 이게 그 대단하다는 걸작이야? 오, 신이시여, 어떻게 이런 일이. 이럴 수가. 그림이. 이 부에서 계속 약간 역전재판 느낌 나는데? 어?
음... 어? 이것도 볼 수 있어? 의심 가는 쿠키 있어? 관심이 없어서 모르겠어. 내 그림은 훔칠 수 없어서 다행이야. 의심? 난 아무도 믿지 않아. 의심? 그저 박물관 근처에 있었던 쿠키일 것 같아. 이거 그래도 볼 수는 있네. 의심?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좋아하는 쿠키를 신문해보지 그래? 의심? 모두가 착한 쿠키예요. 이제 그만 집에 가고 싶어요. 의심? 난 몰라. 밖에서 보니 레몬맛 쿠키가 하루 종일 그림은 청소하고 천을 덮어주고 있던데 그 녀석한테 물어보라고. 어? 얘가 원래 락친놈이었잖아. 어? 난 락이랑 상관없지? 난 그림에 관심 없어. 락에 관심이 있어. 나는 어 이거 노래 괜찮은데? 어? 락친놈인데 마지막에 약간 이제 활약을 하는 그런 느낌이었네. 그죠? 의심? 그 그림이 꽤 무거워서 혼자 옮기, 옮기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의심? 박물관에 언제든 쉽게 드나들 수 있는 쿠키일 것 같아요. 약간 근데 이거 마지막에 왔으면 진짜 헷갈렸겠다. 박물관에 언제든 쉽게 드나들 수 있는 쿠키면은 막 버터 프레첼 막 어? 버터 프레첼하고 치즈케이크랑 막 트러플 얘네 셋 중에 좀 갈등이 날 것 같은데? 그쵸? 의심? 지금으로선 전부 다 의심스러워. 의심, 의심은 의심을 부르지. 버터 프레첼 맛 쿠키가 가장 가까운 쿠키 아닐까? 어, 이거, 이건 그 말이죠. 버터 프레첼 맛 쿠키랑 가장 가까운 쿠키가 생일 케이크 맛 쿠키였죠. 생일 케이크한테 부탁을 했었으니까. 아, 근데 나 이거 보고 싶은데, 여러분들. 근데 내가 이거 다 안 들고 와가지고 어쩌죠? 어, 우리 좀 우정 좀 다져볼까, 우리? 여러분들? 야, 너 변명 한번 들어보자. 의심 가는 쿠키 있어? 겁없는 쿠키가 한 행동이란 건 알겠어. 야, 이거, 이거 또 끝까지 뻔뻔해? 어? 지가 겁이 많으니까 겁없는 쿠키가 한 행동이란 건 알겠어. 이러네. 야, 의심? 설마 나 의심하는 건 아니겠지? 내가 훔쳤어. 여기 있지도 않았어. 여기 있잖아, 지금. 어? 이 자식 말이야. 어? 아, 잠깐만, 여러분들. 겨, 경기 좀 해도 되나요? 자, 의심! 누구도 의심하고 싶지 않아. 의심! 예술을 사랑하는 쿠키가 벌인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 예술을 사랑하는 쿠키면은 버터 프레첼은 범인이 아니라고 막 하는 거죠. 그쵸? 의심! 버터 프레첼 맛 쿠키의 경쟁자가 아닐까? 버터 프레첼 맛 쿠키의 경쟁자는 또 누구죠? 의심! 범인은 시끄러운 폭죽 파티를 좋아하는 쿠키일 거야. 다음엔 날 불러줘서 좋겠다. 그럼 너 아니야? 얘 스스... 야, 이거 진짜 이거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으면 우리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여기까지 왔으면은 진짜 우리 이거 딸기 못 맞췄을 것 같은데? 진짜로? 아무튼 이렇게 증언을 다 살펴봤고 한번 보상 받아봅시다. 자, 보상 받기. 자, 범인은 바로 어? 없네? 이거 없네요 이제? 뭐야, 증거 있는 줄 알고 모은 건데? 어, 이거 없네요.
없어요.
자, 아무튼 예, 탐정런 오늘 이제 마지막이었죠. 일 라운드 마지막 어, 시즌 원이죠. 시즌 원. 시즌 원 다 잡았는데 예, 탐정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예, 다들 범인 잡느라 수고하셨습니다.